얘기를 들어보니까 모든 분들의 종합편이 제 얘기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
역시 역시 김진.
왜냐하면 저는 1993년, 즉 94년부터 2019년 지금 현재까지 혼자 살고 있어요.
어.
햇수로.
대단하다.
그러고 나서 처음에 그 제가 CF 모델이 되면서 네, 그러면서 세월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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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러가지고 지금 현재는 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양평 쪽에 이제 살다 보니까 동물 가족밖에 안 생겼잖아요.
26년을 혼자 살았어.
예.
뭐 담 위에 이제 먹을 거 새 먹으라고 모이를 줬더니 길고양이가 와가 먹고 새도 좀 먹고 아유 너무 행복한데 그 길고양이가 어느덧 어머나 새끼를 낳네.
어. 그러니까 내 말이 걔도 가족이 생겼어.
왜 하필이면 또 우리 집 그 마당에다 새끼를 낳은 거예요.
어머, 어떡해.
6마리를 낳았는데.
네가 새끼를 못 낳으니까.
그러니까요. 아니 뭐,
터는 좋은데.
아니 이거는 내 새끼도 아닌데 내가 이 마음이 가는 거예요.
그렇지.
근데 이제 나 다 키울 수 없으니까 이제 입양도 보내고 혼자 또 가슴이 또 너무 아픈
그래, 맞아.
정말 혼자 모든 걸 다 하시네요, 혼자서도.
거예요, 고양이가. 그리고 또 그 고양이 또 이제 또 새끼 나면 안 되니까 또 중성화 수술시키고.
아, 길고양이라면서요.
길고양이를.
어떻게 혼자 살다. 그러니까 그 삶이.
근데 얘기에 대체로 사람이 안 나오네요.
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오해를 받았던 게 뭐냐면 앞집에 할머니가 내가 뭐 계속 고양이 밥도 주고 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에이구 그러니까 짐승들한테 저기 정 주고 그러니까 결혼 못 하는 거야?
네.
그러는 거예요.
어르신들은 그러지.
네.
어르신 그러지. 그런 말 있지.
내 개 고양이 아니에요. 나 아무 상관없어요. 막 그렇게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더라고요.
어.